와, 엘리베이터 진짜
너네 여기 6층까지 안 가네?
어, 4층.
우리 몇 층으로 가야 4층?
4층이야.
나 예전에 이 엘리베이터 무서워했어.
옛날에 무서워했어?
응.
어, 지금은 안 무섭지?
응.
그럼 됐지.
거짓말.
지금도 무서워?
왜 6층까지 안 가지?
안 무섭지? 4층이야?
3층. 아니야, 지금 3층이야.
중간 거죠, 중간.
3층이다.
중간에 있는 거.
야, 저기 밑에 다 보이지?
내려 4층 아니야? 3층인가?
옷이 다 보인다. 가게다, 옷 가게.
여기는 사탕 가게네.
어, 사탕도 있어?
어.
세상에.
<laughs> 내립시다.
음식을 4층?
어. 아주 기다려서 성공할 수 있는 길이라도 있으면 모르겠는데.
식당
2층이야. 2층이야. 2층 갈 거야. 2층이 뭐야, 그럼?
나도, 나도 머리가 안 올라가. 습해서.
이거 이제 좀 나은데 이제. 좀 놀랍지 않니 여기가?
3층.
나 씻었냐?
네.
네.
3층이야.
너무 씻은 거 아니야? 땀이 겁나 났었는데.
3층인데? 우리 2층이잖아.
아, 내 틀니 까는 게 사라졌다고.
이걸 좀 주의하는
투명 틀니.
핸드폰.
근데 그거 좋았는데. 이거는 보이잖아. 이거 안 보이냐? 말할 때? 안 보이지?
말할 때는 안 보여.
왜 이렇게 한 거야? 로봇 같아?
어,
그리고 중요한 거 여기 안에 틀니처럼 살이 많아서 <laughs> 혓바닥이 꼬인다고 내가.
1층이.
아니, 아니. 지하 1층 내려.
인터뷰 갈 거 오늘도?
어, 그럴까? 너만 완전 개꿀이네.
응. 나는 이번 날씨 나와서 안 돼.
어, 스톱, 스톱. 이거 이 친구 자전거인데.